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인철이도 없고. 아, 이게 어우씨가 오늘.
오늘 지금 사람이 없어. 큰일 났어.
너무 들어가면 안 돼.
무리하지 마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그렇지.
끌어내, 끌어내. 여기 가면 이거 안 움직인다, 여기.
왔다 갔다 해.
설마 숨차게 돌리는 건가?
돌려, 돌려.
와.
와. 오. 여기 되게 넓게 들어와 있어. 엄청 좋아 보여.
아, 저요?
그래.
<laughs> 역동감 있는 촬영을 위해.
카메라맨 상 준대잖아 지금.
너 라인 돌지 말라고.
역동적인 촬영을 위해. 알겠습니다.
왜 안 움직이냐 여기.
뒤에서 움직여야지.
주장도
야, 용기, 야, 용호 뒤로 빠졌다. 용호 뒤로 빠졌다. 아우, 빠지기만 했어.
쭉 빼, 쭉 빼, 좋다, 쭉 빼.
좋아, 좋아. 안돼, 안돼. 좋아, 좋아. 헤이.
완전 주는 척 하면
안돼.
여기 스틱 나와요. 그렇지.
내려. 그렇지. 나이스.
야, 손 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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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따 와.
와.
인철이 왔다, 인철이 왔다. 아닌가?
맞아요.
이거 안 들으셨는데.
용호 뒤로 빠졌다. 용호 뒤로 빠졌다. 용호 뒤로 빠졌다. 뒤로 빠졌다.
드리블 하는 건지 공이 연호를 드리블 하는 건지 모르겠네.
호이.
이렇게 한다. 그렇지. 이런 움직임. 다시 들어가고. 들어가고. 사이즈 들어가고. 그래, 그만큼 벌어지지. 이거 패스 애매했다.
아.
1타임 1타임. 안 되면 뒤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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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잘 맞았어. 아, 우린 이런 슈팅력이 없어. 벼락슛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연기를 보세요.
반대 반대. 뒤에. 오씨. 오케이. 오씨, 야 이거네.
패스 정확도가 왜 이래? 어? 우리도 이렇게 되려나?
괜찮아요, 준비 안.
안녕하세요.
뭐 저런 패스 하면 안 돼. 뒤에서 더 돌리면 되지 뭐. 안 나오면 안 나올 때까지 돌리면 되지.
그렇게 저희는 왜 하지 못했을까?
그러니까 아, 왜 우리 왜 리그 내내 잘했는데 그왜 지난주에 왜 그랬을까?
<laughs> 약간 머리로는 아는데
뭔가 쉬었어. 아, 지난주에 뭐 쉬었어.
와. 야, 아우.
왜 이렇게 빨라 오나 잘 나오는데.
와우. 아, 아깝다.
야, 아무데나 차고 막 이름만 부르면 돼?
<laughs>
놀아야 돼. 이게 정답
믿고 있었다고. 믿고 있었어.
F가 넣었어요?
이런 눈치 없는 놈들.
F가 넣었어요? 주현이 형님 1대 0이요?
이런 눈치 없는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자주 나온다.
아니요.
아, 두 골 넣었나 물어보는 거야?
그쵸. 형님 너 오해하신 거 아니에요?
스위칭. 넌 들어가줘.
됐어, 그만, 그만, 그만. 뒤로 와, 뒤로. 야, 뒤에 한 명. 아니야.
어.
그치. 용아 힘들어? 아니야, 이거 좀 잡아야 돼.
뭐야, 1대1이야?
0대 1대 0이야, 1대 0. 간다, 동예. 오케이. 아, 이철영 왔네. 이철영 왔네.
러시아에서 이렇게 축구가 힘들다.
우와, 나이스, 나이스, 수도.
도대체 러시아는 축구를 왜 하는 거야?
벌려, 벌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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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몰려 있어. 선우 진짜 선우, 선우, 그렇지. 오케이. 좋아. 다시 back, back, back. 너무 올라갔다. 너무 올라갔어.
먼저 저기 될것 같은데?
더 내려와야 돼.
러시아에 산다, 시베리아에 산다 이렇게 사는 거야.
아, 그만.
됐다.
아,
한번.
어.
아, 뭔가 죽으시 막 때릴 것 같아 이거. 선우 먹어, 선우.
뒤에 우리 다 앞에 있잖아.
안돼, 안돼, 됐다. 오, 나이스 재령. 좋아, 좋아. 한방이요.
나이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뒤에 있다.
나이스 킵.
스톱. 그치. 이런 게 위협적이야. 가야 돼! 어머 좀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불안하다.
나왔다. 나왔다. 서로 바꿔달라고 하는 거 나왔다.
너무 올라가지 마. 가운데 뽕이야.
사이드.
좋아. 백 다 내려와 내려와. 너무 괜찮아.
형, 형만이 내려와, 내려와.
제가 가운데 할게요.
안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아우! 붙어야 돼! 슈팅 주면 안 돼!
존나 무서워. 김호진 딸깍이야 딸깍. <laughs> 무서워 죽겠어.
왔다 왔다
가! 앞으로 가서 때려!
왔다.
나이스! 형만이 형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그냥 호신이 좀 막아줄게.
형 안 뛰어가도 돼! 여기 저 지켜 지켜!
고립됐어. 아, 나이스. 내려 내려.
아, 굿수비!
올라와요?
나이스 나이스 형만이 형 괜찮아.
아, 아직 시간 많아요.
싸 같이 싸야지. 거기 보고 있으면 어떻게 둘 다. 다시 리턴. 왼쪽 왼쪽.
들어가 안으로. 가 승현아. 때려 때려. 아, 내려 내려 내려.
다들지 그렇게 하면 안 돼. 고립돼. 왜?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 붙어 빨리 줘야 돼. 몰면 안 돼.
<laughs> 왜요?
<laughs>
나이스.
집중 집중 집중.
나이스 나이스 컷. 돌려 돌려 일단 돌려.
나이스 나이스. 자리 자리 돌아와 자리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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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몰아. 오케이, 됐잖아 됐잖아. 나이스 나이스.
다 겹치잖아.
용기 오늘 텐션 좋다.
돌려 돌려 돌려.
안돼.
겹쳐 셋이 계속 겹쳐.
주고받아. 오케이 반대. 주선이 형 오케이 반대.
야, 여기 양심이다.
나이스.
오, 씨맞았어. 바꾸자. 아, 양심이가 다 거기서 와. 무슨 놈.
바로 쳐.
야, 이거 치고 못 나갈 거야. 아, 저 조금 더.
이철이 형 좋아, 이철이 형 좋아. 5분.
아, 힘 차이 안 되는데.
야, 너 어디가?
아, 깝이다 이거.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리 자리.
가운데 연호야, 너 가운데야. 연호야 가운데야 가운데.
들어갔다 또 나오자.
내가 버리면 가운데서 슛해.
선호야, 용규 들어왔어. 용규 들어왔어, 용규.
자신 있게 다 나한테 올라가지 마.
선호 올라가, 선호. 아, 나이스 컷. 선호야 붙어줘야 돼. 좋다, 좋다. 아이고, 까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내려, 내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야, 다 올라갔다. 서로, 서로. 다 올라갔다. 다 내려왔다.
저 앞으로 나와요. 호지 와야 돼, 호지지. 기다리면 안 돼.
어, 좋은데.
반대, 반대.
좋다, 좋다, 아주 좋다.
니가 가, 니가 가, 자신 있게 가.
가 앞으로. 가, 가, 가.
야, 바로 쏜다, 쏜다, 쏜다. 쏜다.
퇴장, 퇴장.
뒤에.
호지만. 오케이. 여기 나이스.
뺏기면 안 돼요.
와.
오.
때려!
예!
때려! 한 번 더 때려!
코너야 더 내려와야 돼.
저거 다 붙인 줄 알았네.
가지마!
너무 나이스.
가지 말라고! 그래, 거기가 네 자리야.
아, 가운데 너무.
Nice nice nice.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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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Good, 승현 nice. 아, sorry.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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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승현이야, 넣자 승현아. 두 명인데 우리 할 필요 없어. 두 명이나 했어, 두 명.
선우야 내려와, 선우야 내려와. 거기 쟁여줘.
중앙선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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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놓고 여놓고. 그래, 둘이 붙어야 돼.
Nice nice nice.
와.
Nice.
아, 먹기 뻔했다. 먹기 뻔했어.
우와.
저기야 몇 대 몇이야?
1대1.
여기 0대 0. 어.
서로 막아야 돼. 4.
Nice nice nice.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아, 뭐야 이거. 그래. 마무리해줘야 돼. 오, 뭐야 이거. 5분 버티자. 아, 마무리.
다시.
나이스. 아,
엄마!
와, 천천히.
풋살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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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좀 더 내려와줘, 내려와줘. 우리 다 올라가 있어. 천천히, 천천히. 여기 있어, 여기. 우와.
시간 끌어도 돼, 우리 유리해.
우리 안 해도 돼. 우리 안 해도 돼.
시작 끝나고? 됐다 됐다. 뭐야? 나갔다.
너무 빨라져.
아,
너무 잘라.
아, 안 돼. 차게 할게요, 이쪽에서. 감독님들 3명씩 지정해 주세요. 3명씩. 상욱이 한번 가져야 된다. 때려. 가운데고 키퍼 형님 할 거죠? 3명씩 지정해 주세요.
현만이 형.
아야.
아니야.
야, 난 아니고.
우리 의견이 그랬어요. 우리가.
선호랑 현만 형이랑 의현이 형 차.
자, 그리고 감독님.
혹시 네가 막을래?
아니, 오늘
키퍼
그러니까 오늘 너무 소극적이었어. 어? 아, 원길이
먼저 살래? 나중에 살래?
성공이 낫지. 성공이 낫지.
4초 4초 4초.
먼저.
먼저 오케이.
어우씨 먼저 찰게요. 키퍼.
야, 씨, 나 마지막이야? 아, 떨리는데?
형 괜찮아. 우리가
올라가자. 누구예요? 어우씨 누구? 어우씨 누구예요?
형 생각보다 머네.
가운데.
야, 형 다리 있어.
자, 저기도 PK야.
야, 호준이 오뎅 4개 먹었어.
4개 먹었어?
이게 원래 스타들이 못 넣어.
이지스 누구?
우현이 형이요.
스타들이 못 넣게 돼 있어.
일규 화이팅!
와!
이건 나이스, 이건 나이스.
너 힘들어. 아, 화요일날 다 넣는데.
이 자리야? 형이.
너무 가까워.
야, 여기 누구야?
심판이 해준 거야.
나.
이태리야.
와.
자신감 얘 때려요 그냥 세게.
자신감 있게 화요일처럼.
미끄러진다.
하나, 오해 하나 먹자!
승리가 가까워졌어. 뭐야 씨.
뭐야, 아직 아무도 못 나왔는데 뭔 승리가.
아, 까비 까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는단 마인드.
오늘 밀어 가볍게.
야!
부담이 엄청 많다고 이제. 마지막 한 명씩 남았어요.
누구야? 누구야? 원길이?
아, 너무 가까워.
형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이거 못 넣으면 끝나네.
형 부담 없이.
괜찮아, 그냥 자신감 있게 해.
이겼다, 이겼다.
우승이다, 우승! 우승할 것처럼 찍어!
이제 선수가.